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천득입니다. 스톰위버 폭풍보주 빌드 가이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나단이 또 콤보 시스템 오지게 만들어 놨죠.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원치 않는다. 바로 그냥 one button, one button 딸깍으로 매핑하기, one button 딸깍으로 보스 잡기, 이거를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생각해낸 것은 폭풍보주 one button입니다. 폭풍보주가 버프가 됐죠. 연쇄가 많이 되는 대신 데미지가 약했는데 연쇄가 줄어드는 대신 데미지가 좀 증가되었다. 폭풍보주만 사용해서 딜을 하게 됩니다. 빌드 메커니즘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폭풍보주를 읽어보시면은 세 번째 줄 4초마다, 그리고 플레이어가 보주 근처에서 주문을 시전할 때 번개 발사, 이렇게 돼 있죠. 일반적인 생각으로는 폭풍보주를 사용하고 뭐 다른 스킬을 사용해서 번개를 발동시킨다고 할 수 있는데 이거 솔직히 마음에 안 듭니다. 우선 버튼을 많이 쓴다는 것 자체가 좀 불쾌하기도 하고, 헥슬 장르에서 다버튼을 사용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불쾌해요. 저도 액트밀 때 7버튼을 사용했거든요. 여기 있는 7버튼, 힘의 부적까지 해서 8버튼을 사용했는데 너무 불쾌해서 어떻게 해서든 버튼을 줄이려고 생각해낸 방법이 이 폭풍보주만 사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 자, 저는 이제 폭풍보주를 총 이렇게 4개를 깔 수가 있거든요. 4개를 깔았을 때 처음에 깐 폭풍보주는 나머지 3개를 깔 동안 3번을 연쇄를 하겠죠. 주문을 3번을 더 썼으니까. 두 번째 것은 2번을 쓰겠죠. 그리고 세 번째 깐 폭풍보주는 1번을 연쇄를 하겠죠. 3번, 2번, 1번 해서 폭풍보주 4개 깔 때마다 번개가 6번이 연쇄가 된다는 겁니다. 어떤 식으로 보주를 늘렸냐? 스톰위버 전직 노드에 여기 원소 스킬 제한이라는 전직 노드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하나를 땡겼고요. 여기 패시브 라인에 보주의 비밀이라는 패시브가 있습니다. 보주 스킬 제한 플러스 1 이렇게 돼 있죠. 이걸로 이제 2개, 여기 과잉으로 3개, 3개 추가를 해서 이제 총 4개를 깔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폭풍보주만 사용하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번개가 연쇄되는 메커니즘을 생각해낸 겁니다. 효과 범위를 굉장히 많이 챙겨줘가지고 거의 한 화면 가까이 이제 연쇄가 되거든요. 보통 이렇게 깔면은 여기까지는 연쇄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가운데 딱 깔면 이쪽까지 번개가 연쇄가 되니까 한 화면을 거의 정리를 해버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우선 스킬 gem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소폭풍 스킬은 전직 노드 보시면은 격풍소환사를 보시면은 여기서 스킬 부여 원소폭풍이 있습니다. 요놈이 이제 자동으로 발동이 되는데 주문 치명타 명중 시 원소폭풍 발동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는 이제 범위 확대, 제어된 파괴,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 범위 집중, 그다음에 번개 숙련 이렇게 넣었습니다. 하나하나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번개로 이제 원소폭풍이 나오거든요. 폭풍 반경이 있기 때문에 반경을 늘려주기 위해서 이제 범위 확대를 썼고요. 제어된 파괴는 원래 이제 치명타가 안 터집니다. 이 스킬이 제어된 파괴를 뺐어도 여기 치명타 명중 불가라고 써져 있죠. 원래 이 스킬 자체가 치명타 명중 불가기 때문에 이 명중 피해 25% 증폭을 페널티 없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어된 파괴를 사용했고요. 원소 폭풍인 스킬이 이 쿨 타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재사용 대기 시간 보이시죠? 재사용 대기 시간이 원래 3초인데 이걸 꽂아 넣으면은 이제 2.3초로 되는 거죠. 매핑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 위해서 재사용 대기 시간 회복을 넣어주었습니다. 범위를 늘려주는 거와 동시에 이제 범위 집중을 넣어줘서 이제 데미지를 많이 증폭을 시켰습니다. 30% 증폭이 돼서 DPS 상승이 굉장히 많이 되죠. 나머지 하나는 뭐 넣을 거 없어서 번개 숙련, 이게 가장 데미지를 많이 증가시켜 주더라고요. 그래서 번개 숙련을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힘의 부적입니다. 힘의 부적은 이제 차임벨 지팡이를 사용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인데 이 스킬입니다. 최대 마나의 50%를 소모할 때마다 이제 단계가 1만큼 획득이 되는데 최대 4단계까지 획득이 됩니다. 그러니까 최대 마나의 200%를 사용해야 4단계로 된다는 거죠. 버프 한 단계당 주문 피해 14%가 증폭되니까 52% 증폭이 되겠네요. 최대 단계로 사용했을 때. 잊지 말고 사용해 주시고, 한 가지 설정해 주실 게 있는데 힘의 부적을 사용하시면은 여기 나머지 스킬들을 여기 슬롯을 체크를 해제를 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1번에다가 차임벨 지팡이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으니까 1번을 해제해 놓고 2번에서만 사용하도록 이렇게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1번은 체크를 풀어 주시고요. 나머지 모든 스킬에다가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서리폭탄 이 두 개만 하면 됩니다. 자, 보조잼은 빠른 시전 2를 넣어 주시고요. 시전속도 20% 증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범위 확대, 범위를 늘려주기 위해서 범위 확대를 써주고요. 그 다음에 지속시간 연장, 지속시간을 길게 해주죠. 말 그대로. 그 다음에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 이걸 보시면은 지속시간이 굉장히 길어서 한번 쓰고 나서 그 다음 쿨까지 계속 유지가 됩니다. 좀 더 자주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뭐 충격장, 이거는 마법봉에서 받아오는 스킬인데 마법봉 스킬은 거의 안 쓰기 때문에 이거는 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법봉마다 이 스킬이 다 달라가지고 여러분들이 활용하기 어려우실 거니까 제가 뭐 쓴다고 해서 여러분들도 똑같이 따라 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도 거의 안 씁니다. 그리고 이제 폭풍 보주인데, 폭풍 보주는 이제 빠른 시전 2를 써주시고요. 과잉 2, 효율 2. 자, 네 번째는 라키아타의 흐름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제가 살 때는 이제 뭐 3딥 정도 제가 주고 산 것 같은데, 어저껜가 펍건이 기용을 하게 되면서 누가 사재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이 미쳤거든요. 지금 17딥까지 올라온 상황이네요. 그래서 currency가 있으신 분들은 이거를 반드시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 currency가 없으신 분들은 요거 대신에 감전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전 확률 100% 증폭, 요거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urrency 모아서 이거를 반드시 사주시는 게 좋습니다. 라키아타의 흐름을 안 쓰시는 분들은 원소 약화 저주를 써주세요. 원소 저항을 반대로 간주하기 때문에 원소 약화를 아예 빼버렸는데, 라키아타의 흐름이 없으신 분들은 감전을 쓰시고 원소 약화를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이 신중한 시전입니다. 신중한 시전은 시전 속도가 15% 감폭되지만 주는 피해도 35% 증폭돼서 굉장히 좋은 보조잼이기 때문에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리폭탄인데요. 서리폭탄은 이제 노출을 걸어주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노출은 이제 마이너스 저항을 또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 라키아타로 저항을 깎았어도 거기서 노출을 걸면 더 깎이게 됩니다. 노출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스전에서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조잼은 지속시간 연장, 노출 지속시간을 증가시켜주는 겁니다. 기폭시간이랑은 다른 겁니다. 그 다음에 효력 있는 노출, 노출 효과를 증가시켜주겠죠. 그 다음에 주문 메아리, 이 주문 메아리를 통해서 이 파동이 계속 계속 이어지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파동이 엄청나게 많아지죠. 그래서 이 파동당 2% 원소 노출 한 번만 쓰는 걸로 엄청난 노출을 볼 수 있게 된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솔직히 이거 한 번 쓰면은 거의 노출 끝까지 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범위 확대를 쓰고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범위에 노출이 걸리겠죠. 혹시 여기서 이제 완벽한 조절까지 쓰신 분들은 여기다 시전속도 증가 뭐 이런 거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 회복도 괜찮을 것 같네요. 대신 이제 짧은 퓨즈는 넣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기폭 시간이 감폭돼 가지고 노출이 많이 안 걸리거든요. 재사용 대기 시간 회복이 제일 좋을 것 같네요. 아니면은 빠른 시전을 넣어주셔도 되고, 빠른 시전 2 넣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버프입니다. 대마법사를 쓰고 있습니다. 대마법사는 이제 19렙 잼을 쓰고 있는데 레벨이 높을수록 이 마나 소모가 감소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최대한 레벨 높은 걸로 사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정신력이 좀 남아서 이 식인을 쓰고 있습니다. 혹시 정신력이 부족하신 분들은 굳이 안 쓰셔도 괜찮습니다. 대마법사로 최대 마나 100당 4% 추가 번개 피해 획득, 마나가 3600이니까 150% 정도 추가 번개 피해를 획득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도 퀄리티 작을 반드시 해주시고요. 점유 효율 증가가 있습니다. 이거 정신력을 조금이라도 아낄 수 있겠죠. 마나 잔류물입니다. 원소 상태 이상의 영향을 받는 적 처치 시 25% 확률로 잔류물 생성, 그 다음에 원소 상태 이상의 영향을 받는 대상에게 치명타 명중 시 잔류물 생성. 그렇기 때문에 치명타 명중을 저는 조금 챙겨준 편입니다. 치명타에 관련된 것도 생각하고 계시라는 점 아시면 되겠습니다. 치명타가 많이 터지고 원소 상태 이상을 잘 걸어야 이 잔류물이 잘 생성이 된다. 그래서 마나가 모자라지 않게 된다. 이 정도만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잔류물 효력 3랑 조화로운 잔류물 2, 명상 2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근데 이 명상 정도의 정신력은 꼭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빌드가 마나 재생이 굉장히 중요한 빌드라서 이 정도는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171 정도 맞추면 될 것 같거든요. 171. 이게 버그가 있는 건지 이 대마법사가 점유효율 10% 증가가 되면 90을 먹어야 되는데 이게 92를 먹더라고요. 보시면 보이시죠? 여기 우측 하단 정신력 보시면은 111에서 22 남죠. 그러면은 버그가 있는 것 같아서 총 정신력은 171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C까지 생각하면은 여기서 5를 빼면은 186 정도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185겠네요. 185. 잠깐만, 이것도 약간 이상한데? 이것도 정신력을 15를 먹어야 되는데 14를 먹네요. 근데 이거 점유효율 10% 증가가 있어서 이게 좀 덜 먹는 것 같네요. 보니까 여기 그러면 이쪽에 하면 8 남나? 오, 이것도 있는데? 만약에 대마법사가 이 점유효율 증가가 있어서 여기에 보조잼을 꽂으면은 보조잼 정신력까지 감소가 되네요. 183 정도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장비에서 83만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은데? 그 다음에 이제 마나 잔류물, 마나 잔류물에는 아까 말씀드렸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한 개의 방어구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 개의 방어구에는 이제 밀어내기랑 냉기숙련 이렇게 두 개 꽂아놨습니다. 뭐 다른 거 더 꽂아도 되는데 뭐 굳이 뭐 필요 없는 것 같아서 밀어내기, 냉기숙련. 그 다음에 정신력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 한 개의 방어구를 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총 챙겨야 되는 정신력은 여기서 52를 빼면은 39 정도만 챙기면 될 것 같네요. 장비에서 39만 챙겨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정신력 부족하신 분들은 이 한 개의 방어구까지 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있으면 확실히 생존은 좋아집니다. 정신력이 모자라신 분들만 이렇게 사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이템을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마법봉 유효 옵션은 이제 번개 피해, 그 다음에 마나 최대치, 그 다음에 저 개인 중에서도 추가 번개 피해 획득은 괜찮은데 냉기 피해는 0.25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냉기 피해보다는 번개 피해나 주문 피해 이 정도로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면은 모든 번개 주문 스킬 레벨 무조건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시전 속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전 속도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는 주문 치명타 명중 확률이 들어가 있는데 저거 대신에 마나 재생 속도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주문 치명타 명중 확률, 마나 재생 속도 넣어주시거나 혹시 뭐 감전 확률 이런 것도 괜찮으니까 그런 거 넣으셔도 그냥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투구에는 이제 에너지 쉴드가 최대한 높은 걸로 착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항, 그 다음에 뭐 치명타 확률 이런 게 유효 옵션이겠습니다. 그 다음에 갑옷도 마찬가지입니다. 갑옷도 에너지 쉴드 높고, 근데 만약에 갑옷에서 에너지 보호막을 더 챙기시고 한 개의 방어구를 빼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저도 약간 생각 중이거든요. 갑옷에서 에너지 보호막을 더 땡기면서 한 개의 방어구를 뺀다, 이 정도도 괜찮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면은 저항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기절 한계치 증가, 그 옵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빌드가 생명력을 챙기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기절 한계치가 굉장히 낮거든요. 갑옷에서 기절 한계치가 떴다고 뭐 안 좋아하실 게 아니라 기절 한계치 뜨면은 더 좋아하시면 되겠습니다. 집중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에너지 보호막 높은 걸로 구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나, 뭐 번개 피해 뭐 이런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모든 주문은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시전 속도 들어가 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한 칸은 뭐 지능이나 아니면 뭐 저항 이런 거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주문 치명타 확률 이런 게 유효 옵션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목걸이 볼게요. 목걸이는 마나 최대치, 그 다음에 마나 퍼센트 증가도 있거든요. 마나 최대치랑 마나 퍼센트 증가 이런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정신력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뭐 생명력이나 뭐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주문 스킬 레벨이 반드시 들어가 줘야 됩니다. 3스킬까지 붙거든요. 저도 이거 두 개 바꿔야 되긴 한데 주문 스킬 레벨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 시전 속도도 들어가면 좋습니다. 성유작은 피뢰침으로 해놨습니다. 명중으로 인한 번개 피해 30% 확률로 행운 적용. 행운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 번개 피해가 40에서 754 폭이 크잖아요. 이렇게 행운이 뭐냐면 40에서 754를 두 번을 적용을 합니다. 한 번 적용하고 두 번 적용했을 때 그 중에서 높은 데미지로 번개 피해를 주는 겁니다. 두 번 주사위를 굴려서 높은 숫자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피뢰침이 가격이 좀 비쌉니다. 그게 좀 단점인데 고립고립 고통이 들어가거든요. 5딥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본이 모자라신 분들은 요거 좋습니다. 보수적인 시전 15카 정도로 맞출 수 있는 성유작이거든요. 여기에 괜찮습니다. 마나 재생 속도도 있고 마나 소모 효율이 있어서 마나가 덜 마르게 해줍니다. 저도 계속 이거 쓰다가 피뢰침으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반지 볼게요. 반지도 이제 뭐 생명력, 그 다음에 마나, 그 다음에 시전 속도, 그 다음에 마나 재생 속도, 이 정도 네 가지를 중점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뭐 생명력 없어가지고 그냥 마나만 넣고 쓰고 있는데 혹시 나중에 그 CI로 넘어갈 수도 있긴 하거든요. 아직 먼 것 같아서 생명력이 들어가면은 더 좋을 것 같네요. 생명력, 마나, 시선 속도, 그 다음에 마나 재생 속도 이 정도는 넣어주시고, 뭐 한 줄은 저항이나 부족한 스탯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반지 뭐 베이스는 저는 균열 반지 쓰고 있는데, 균열 반지를 쓰는 이유는 이 퀄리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마나 속성 부여가 40%가 돼 있죠. 이게 원래 기본값은 이렇게 179, 그 다음에 60% 이렇게인데, 이게 적용이 돼서 마나 최대치가 250, 마나 재생 속도가 84% 이렇게 증가가 되게 됩니다. 기법제를 더 많이 바를 수 있어서 균열 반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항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저항 반지를 끼셔도 무관합니다. 그 다음은 장갑입니다. 에너지 쉴드 높은 거, 그 다음에 저항 높은 거 이렇게 끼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치명타 피해 보너스 이런 것도 괜찮으니까 이런 것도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허리띠 볼게요. 허리띠는 이제 생명력, 그 다음에 마나, 그 다음에 저항 이렇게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베이스는 특수 허리띠가 가장 좋습니다. 회복량 20%를 즉시 회복하기 때문에 생명력 플라스크를 따다닥 연타하면은 빠르게 체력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특수 허리띠가 없으신 분들은 플라스크 옵션 보시면 회복량의 27%를 즉시 회복, 이 옵션을 반드시 넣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발은 이동속도가 가장 중요하고요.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저항 이렇게 넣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장비에 대부분 보면은 에너지 보호막을 많이 쓰잖아요. 에너지 보호막을 왜 이렇게 많이 올렸냐면은 에너지 보호막도 없는데 섬뜩한 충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섬뜩한 충전기가 이제 에너지 보호막을 마나로 전환을 시켜주게 돼요. 이 마나로 전환을 해주면은 이렇게 마나통이 굉장히 커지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최대 마나 100당 주문 피해 증가, 그리고 우리는 대마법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마법사 보면은 최대 마나 100당 4% 추가 번개 피해 요거가 있죠. 그래서 이 비전 격렬함과 이 대마법사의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근데 지금 MOM을 안 찍었죠? 물질보다 정신, Mind over Matter. 갑바를 보시면은 그 철룬을 박은 게 아니라 위대한 늑대의 의지의 룬을 박았습니다. 받는 피해의 10%를 생명력 대신 마나로 소모. 그래서 총 20%를 마나로 소모하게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받는 피해 20%를 생명력 대신 마나로 소모가 보이시죠? 스톰위버 전직 노드예요. 여기서 이제 20%를 추가로 소모하게 되고, 여기서 이제 4%, 4%, 8%, 총 56%를 생명력 대신 마나로 소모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 피통이 1400이지만 2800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2900 정도가 되겠네요. 생명력 플라스크는 아까 설명해 드렸고, 마나 플라스크는 회복량 증가 뭐 이런 걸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마나 플라스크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데미지 크게 받았을 때 마나가 좀 많이 빨리거든요. 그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워낙 마나 재생이 높기 때문에 뭐 마나 물약 빨리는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호신부는 해동 호신부랑 돌 호신부, 그 다음에 자수정 호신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카오스 저항이 조금 낮아가지고 장비 세팅하다 보니까 카저가 좀 많이 빠지더라고요. 원래 카저 세팅을 했었는데 이 반지를 바꾸게 되면서 카저가 많이 빠져나가가지고 자수정 호신부를 채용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수환무기는 아까 설명했다시피 이 차인벨 지팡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전 속도만 붙어도 되고 이 레벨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제 모든 주문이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레벨이 올라가니까 더 욕심이 나신 분들은 이 시전 속도와 모든 주문 스킬 레벨 그거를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패시브 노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직 노드부터 볼게요. 아까 설명했다시피 여기 이쪽 라인, 오른쪽 라인이랑 이 왼쪽 라인 타고 있는데 여기 격풍소환사 아까 설명했죠. 원소 폭풍이 발동되는 스킬입니다. 주문 치명타 명중했을 때 여기 보이시죠? 여기 원소 폭풍 치명타 명중할 때마다 이렇게 폭풍이 생기면서 데미지를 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배가 되는 돌풍, 원소 스킬 제한 플러스 1, 이게 있어야 이제 폭풍 보주를 4개까지 깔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지속적인 강풍, 시전 속도가 증가되고 마나 재생 속도도 증가됩니다. 그리고 여기 의지의 힘, 받는 피해를 마나로 소모, 그 다음에 이름 마나 10%당 비전쇄도 효과 증가, 마나가 적을수록 이 비전쇄도 효과가 증가된다는 거죠. 패시브 트리는 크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다 보이려나? 이렇게 찍어놨는데 이쪽 위에 번개까지 찍었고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하나하나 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마나 재생 속도, 뭐 시전 속도, 뭐 당연한 거죠. 이쪽 주문 피해 쪽으로, 원소 피해 쪽으로 쭉 올라와서요. 효과 범위 증가, 폭풍 보주를 넓게 사용하기 위해서 여기 휘적기를 찍어줬고요. 효율적인 시전, 마나 소모 효율 증가, 마나 재생 속도 증가 보이시죠? 이것도 굉장히 꿀옵션입니다. 그 다음에 처치시 마나 회복, 마나 재생 속도, 이것도 굉장히 꿀옵션이죠. 그 다음에 여기 치명타 명중 확률 있죠? 이 빌드는 치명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죠. 치명타 피해 보너스보다는 명중 확률 쪽으로 많이 챙겨준 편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 라인에 보조 스킬 제한 플러스 1 여기 무조건 찍어주시고요. 비전 쇄도 효과 증가, 상태 이상 강도, 치명타 명중 확률과 원소 피해. 그 다음에 여기 관통은 제가 안 찍었거든요. 라키아타의 흐름을 쓰고 있기 때문에 찍지 않은 겁니다. 혹시 라키아타의 흐름을 안 쓰시는 분들은 이 관통을 찍으셔도 무방합니다. 굳이 이렇게 돌아갈 필요는 없겠죠. 폭풍의 집정관, 이 번개 집정관 효과가 주문 피해로 주는 번개 피해 25% 증폭입니다. 원소 피해 100%를 번개 피해로 전환하게 되죠. 감전 확률도 증폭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순수한 힘, 지능 10당 번개 피해 2% 증가, 지능이 220이니까 44% 정도 번개 피해를 획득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최대 마나를 증가시켜서 대마법사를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비전 격렬함도 같이 받고요. 섬뜩한 충전기, 에너지 보호막을 마나로 전환을 해서 마나통을 키워주는 keystone 노드입니다. 근데 이제 에너지 보호막이 많을수록 이제 마나가 많이 생기겠죠. 근데 이제 장비에서 이제 에너지 보호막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이거를 굳이 안 찍으셔도 괜찮습니다. 생존에 큰 도움이 안 될 거예요. 혹시 세팅이 좀 어중간하신 분들은 이거를 찍지 마시고 에너지 보호막을 그냥 가지고 있는 게 더 생존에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참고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 기민한 정신, 시전 속도랑 마나 재생 속도, 이쪽에 치명타 확률 증가, 치명타 명중 확률이 높아지면 마나 잔류물이 많이 생긴다고 했죠. 그 다음에 이쪽은 범위입니다. 효과 범위 증가, 폭풍보주를 더 넓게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아까 설명했다시피 생명력 대신 받는 피해를 마나로 소모하게 되는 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 야생폭풍, 최대 번개 피해 증폭, 최대 번개 피해가 증가되면서 이 피뢰침 효과에 좀 더 폭이 넓어지겠죠. 이렇게 정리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주월 설명해야 되죠. 주월에는 효과 범위랑 주문 치명타 명중 확률, 그 다음에 마나 재생 속도, 그 다음에 시즌 속도, 주문 피해, 그 다음에 원소 피해, 상태 이상 강도, 이런 거를 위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냥 영상 보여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슝!
Stories artifact.